오늘의 하늘 말씀은 제1성서의 이사야와 제2성서의 히브리서입니다. 먼저 제1성서의 이사야 말씀을 읽겠습니다. 반가워라, 기쁜 소식을 안고 산등성이를 달려오는 저 발길이여. 평화가 왔다고 외치며 희소식을 전하는구나. 구원이 이르렀다고 외치며 너희 하나님께서 왕권을 잡으셨다고 시온을 향해 이르는구나. 들어라, 저 소리, 보초에 외치는 소리. 시온으로 돌아오시는 야훼와 눈이 마주쳐 모두 함께 환성을 울리는구나. 예루살렘의 무너진 집터들아, 기쁜 소리로 함께 외쳐라. 야훼께서 당신의 백성을 위로하시고 예루살렘을 도로 찾으신다. 야훼께서 만국 앞에서 그 무서운 팔을 걷어붙이시니 세상 구석구석이 우리 하느님의 승리를 보리라.
이어서 제2성서의 히브리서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전에는 예언자들을 시켜 여러 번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마지막 시대에 와서는 당신의 아들을 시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을 통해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으며 그 아들에게 만물을 물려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그 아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찬란한 빛이시요 하나님의 본질을 그대로 간직하신 분이시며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보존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인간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셨고 지극히 높으신 곳에 계신 전능하신 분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천사의 칭호보다 더 높은 아들이라는 칭호를 받으심으로써 천사들보다 더 높은 분이 되셨습니다. 다 함께 이사야 52장 7절에서 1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반가워라, 기쁜 소식을 안고 산등성이를 달려오는 저 발길이여. 평화가 왔다고 외치며 희소식을 전하는구나. 구원이 이르렀다고 외치며 너희 하나님께서 왕권을 잡으셨다고 시온을 향해 이르는구나. 들어라, 저 소리, 보초에 외치는 소리. 시온으로 돌아오시는 야훼와 눈이 마주쳐 모두 함께 환성을 올리는구나. 예루살렘의 무너진 집터들아, 기쁜 소리로 함께 외쳐라. 야훼께서 당신의 백성을 위로하시고 예루살렘을 도로 찾으신다. 야훼께서 만국 앞에서 그 무서운 팔을 걷어붙이시니 세상 구석구석이 우리 하느님의 승리를 보리라. 이 말씀으로 귀한 깨달음과 결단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이여 오소서, 우리 가운데 오소서. 닫힌 마음 열고서 주 말씀 세우소서. 향후실에 계신 교우분들과 그리고 몸이 불편하신 분들께서는 그 자리에 앉아 계셔도 좋습니다. 복음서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귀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한처음 천지가 창조되기 전부터 말씀이 계셨다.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고 하느님과 똑같은 분이셨다. 말씀은 한처음 천지가 창조되기 전부터 하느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은 말씀을 통하여 생겨났고 이 말씀 없이 생겨난 것은 하나도 없다. 생겨난 모든 것이 그에게서 생명을 얻었으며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고 있다. 그러나 어둠이 빛을 이겨본 적이 없다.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리에 앉으십시오. 오늘따라 그 성가대의 찬양의 여운이 아직 단상에 가득한 곳에 올라서기가 특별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더러는 그 하늘뜻 펴기자가 끝난 다음에 하단 때 여러분의 박수를 받기도 합니다만, 제가 아는 한은 감히 말씀드립니다만 향린교회 창립 63년 만에 하늘 말씀 읽기자가 등단하면서 박수를 받는 것은 처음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은혜로운 찬양 감사드립니다. 매주 한 개씩 더해지던 초가 이제 모두 밝혀졌고, 그리고 이제 성탄의 초를 더하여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괜찮으니까 너무 긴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예수의 아기 탄생을 기념하는 성탄주일에 아기의 소리를 들어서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특별히 올해는 한 해의 마지막 주일로 저와 여러분에게 그 의미가 더욱 크게 다가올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상업적으로 흥청망청하는 성탄절이 사실 평소에 그리 크게 기분이 좋지는 않았습니다만 올해 거리는 유달리 조용하게 느껴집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십니까? 연말 기분을 내기에는 경기도 별로 좋지 않고 무엇보다 내려와야 될 사람이 계속 자리 욕심을 내는 통에 우리 모두의 속도 그리 편치 않아서인 듯합니다. 아무리 평생 배워야 하는 것이 인생이라지만 그 자리 욕심쟁이 한 사람 때문에 지난주에는 무슨 방어권, 무죄 추정의 원칙 같은 법률 용어를 우리 전 국민이 알아야 하는 것은 속상하기 그지없습니다. 하물며 사무실 구석에만 있는 줄 알았던 캐비닛이 청와대에는 주방에도 있는지, 키친 캐비넷 말입니다. 자신에게 있어 최순실은 비선 실세가 아니라 키친 캐비닛이라 했다는데 이 생경한 영어 단어의 가장 정확한 번역이 사적 권력 혹은 비선 실세라는 것은 알고나 사용한 것인지. 오늘은 부활절과 함께 기독교의 최대 축제인 성탄절이 분명합니다만 우리들이 마냥 즐겁지 못한 것은 이와 같이 또한 어쩔 수 없는 사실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여기 계신 여러 신앙의 선배님들을 포함하여 사랑하는 향린 공동체 여러분, 아무쪼록 몸과 마음의 건강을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도 저희와 함께 예배를 드리고 계신 우리 공동체의 귀한 선배님이죠. 김종길 집사님께서 급성 폐렴 증세로 급하게 입원을 하셨고 지난 금요일 밤에는 의식이 없는 상태까지 가기도 하셨습니다. 호흡이 쉽지 않아서. 근데 다행히 어제 오후에 급히 다녀왔는데요. 어제 오후에는 이렇게 간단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정도까지 증세가 많이 호전되셨고 병원에서는 다음 주 정도 이렇게 치료를 잘 받으시면서 퇴원 여부를 판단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겸하여서 특별히 이번 겨울에 우리와 이렇게 늘 함께 예배드리는 그 어르신들께서 이렇게 몇몇 분께 좀 이렇게 장기간 모습을 뵙지 못하는 경우들이 더러 있죠. 여러분께서 함께 마음 모아주시고 여러분도 건강 잘 살펴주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웃었냐면요. 청소년부 친구들이 저항을 멈춘 친구들이 있어서 최선을 다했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반가워라. 기쁜 소식을 안고 산 등성이를 달려오는 저 발길이여. 평화가 왔다고 외치며 희소식을 전하는구나. 전 세계 모든 교회의 성탄절 예배에서 읽혀지는 성서는 모두 큰 희망을 노래합니다. 이것은 성탄절의 의미에서도 기인하겠으나 이날은 적어도 이날만큼은 희망이 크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 아마도 더 큰 이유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함께 모신 성서 본문 역시 아주 강렬한 환희를 선포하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 특히 1성서는 임박한 구원과 회복의 소식, 그리고 파괴되었던 예루살렘이 재건된다는 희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쯤에서 여러분 모두에게 한 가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부 프로들도 잘 듣고 아시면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이라는 것을 혹시 아십니까? 네, 뭔 다 알고 있는 얘기를 그렇게 굳이 질문을 하냐는 그런 표정으로 쳐다보시는 분이 많으신데요. 예. 알고 계시듯이 이것은 일정 기간 동안 소비되는 재화의 수량이 증가할수록 그 재화의 추가분에서 얻는 한계 효용, 즉 주관적 가치는 점점 줄어든다는 경제학 용어입니다. 굉장히 쉬운 얘기인데 굉장히 어렵죠. 쉽게 말해서 한 3일 정도 굶고 난 뒤에 빵을 한 개 얻게 되면 그것을 먹을 때 만족감은 엄청나겠지만 그 뒤부터 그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더해질 때마다 그 만족감은 점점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늘뜻펴기를 준비하면서 중학교 때 사회 선생님이 이것을 저희한테 설명하던 게 생각이 났는데요. 저희가 막 아까 막 한계 효용이 없죠. 그러니까 멍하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잘 들어봐. 네가 일주일을 굶었어. 근데 누가 빵을 줬어. 아, 줄까? 그렇게 얘기하면 네, 주세요. 이렇게 할 텐데 빵을 계속 받아서 한 10개 먹었어. 근데 11번째 또 줄까? 그러면 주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되지 않겠니? 이게 한계 효용이야. 이렇게 설명을 하셨었죠. 이것은 한편 인간의 가장 강렬한 열망은 극도의 결핍에서 기인한다라는 말하고도 바꿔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여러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시문의 유명한 시 그날이 오면 중 그날이 오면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올리오리다. 두개골은 깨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옴에 무슨 한이 남으오리까. 나와 같이 강렬하게 나타나는 희망은 독립에 대한 시인의 열망과 함께 바로 그가 겪었던, 그가 느꼈던 고통, 즉 나라 잃은 아픔이 그에게 과연 어느 정도였겠는지를 십분 헤아리게 해줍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주보를 펼쳐서 오늘의 일성서 이사야 본문을 천천히 그리고 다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저자들의 절박함을 느낄 수 있으시겠습니까? 기쁜 소식을 얼마나 애타게 기다리고 있었던지 전하는 이가 평지도 아닌 비탈진 산길을 달려온다 라고 말하고 있고, 혹여 듣지 못하거나 조금이라도 늦게 전달받기라도 할까봐 조용히 말하지 않고 소리쳐 말한다 표현하고 있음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쓰러진 공동체의 회복과 포로 생활을 끝내고 고향으로 돌아갈 것에 대한 그 간절함이 이와 같은 격정적 희망의 메시지로 표현된 것입니다. 이사야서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달려오고 계신 그 기쁜 소식은 지극한 어둠에서 강렬하게 피어오르는 희망입니다. 이어서 펼쳐진 이성서 본문 두 가지는 모두 신적 존재의 성육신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성서가 쓰여질 당시 지중해 일대를 지배했던 사상은 그리스 로마의 철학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 신의 세계는 아주 완전한 반면 인간 세상은 허술하거나 신의 영역을 닮아 있는 그저 모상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이와 같은 이분법적 세계관 속에서 신이 인간과 더불어서 행한다는 것은 절대로 가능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기적적인 은혜를 입었다 할지라도 신의 능력 중에 극히 일부를 전수받거나 그마저도 인간 세계에는 적응할 수 없는 존재로 묘사됩니다. 최고신 제우스를 아버지로 둔 영웅이지만 끝까지 불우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헤라클레스 이야기가 바로 그 당시에 그 세상을 대표하는 대표적인 이야기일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인간은 운명이라 불리어지는 신의 계획을 따라 살아간다고 보았습니다. 그것이 심지어 신의 장난일지라도 말입니다. 이런 생각이 지배하고 있었던 바로 그 세계에서 선포된 신의 인간화. 바로 이 신의 인간화는 가히 혁명적인 발상이라 아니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인간과 마주치기도 쉽지 않은 존재가 아예 인간이 되었다니 말입니다. 앞서 나누었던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을 다시 떠올려 볼 때 이 격한 발상, 이 혁명적인 신앙 고백은 당시에 그들의 삶이 매우 절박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빌로니아, 페르시아, 마케도니아, 셀류커스, 그리고 로마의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시듯이 이렇게 끝없이 이어지던 식민 통치 속에서 지배 국가와 그 하수인들로부터 이중삼중의 폭력을 경험하고 그리고 당해야만 했던 이들. 그들에게 있어 완전한 세계에서 인간사를 주관한다는 그런 멋진 완벽한 신은 없거나 죽었거나 아니면 있다 해도 죽여야 할 존재에 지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용산 참사 그리고 세월호 참사 앞에서 전지전능한 데다가 공의롭기까지 한 신이 설 자리가 없는 것과 같은 이치일 것입니다. 이 극단적인 신부재의 상황은 마침내 삶의 한중간으로 들어온 신, 수많은 폭력을 그저 멀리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같이 생생하게 느끼는 인간 메시아를 고백하게 했습니다. 인간이 된 신은 그와 같은 존재가 아니고는 우리에게 아무 의미가 없다는, 아무 의미가 없겠다는 바로 그와 같은 고백을 했던 이들을 통해 시작된 간절한 신앙입니다. 그들의 신앙은 절박함을 통해 한 걸음 더 나갑니다. 적어도 복음서를 통해 볼 때 그들은 오신 메시아에게 이 세상을 맡겨놓고 가만히 뒷짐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믿자 그렇게 말하지 않았고 예수를 통해 깨달은 그것을 살아가자, 다시 말해 그를 따라 살자 말했습니다. 앞서 갈릴레아에 계시다 라고 하는 그들의 예수 신앙은 그리스도의 신성을 믿고 그저 구원받으라는 것이 아니라 그를 따라 우리도 초월적 삶을 살아가라는 권고였던 것입니다. 전능하신 분의 오른편에 앉으신 분, 바로 그분과 더불어 우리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신이 되어야 한다는 바로 그 성화의 촉구입니다. 성탄절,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이처럼 그를 따르는 이들, 바로 여러분 모두에게 확장되는 것입니다. 더 적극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는 오늘 오시는 분을 단순히 믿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을 능동적으로 따라야 될 사람들인 것입니다.
존경하고 진심으로 사랑하는 hyanglin 공동체 여러분, 앞서 언급했듯 오늘은 마냥 즐겁지만은 않은 성탄절입니다. 세계를 감동시킬 만큼 품위 있는 시민들이, 바로 그 시민들의 손에 들려진 촛불이 연인원 1000만에 육박하고 있고, 추악한 권력이 그간 저질렀던 비리들이 하루에도 몇 개씩 속속 드러나고 있지만 이 사회의 총권력들은 여전히 자신들의 그 치부를 언제까지나 감출 수 있다 확신하고 있는 듯합니다. 우리는 시종 모르쇠로 일관하는 국정조사 청문회 증인들의 그 오만한 얼굴 표정에서 바로 그이들의 그 확신, 그 확신에서 기인하는 자신감을 찾아볼 수 있지 않았습니까? 또 우리들의 무관심과 방역당국의 늑장 대처로 이 나라는 이제 3천만 마리 가금류의 살처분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그냥 우리는 살처분이라고 얘기하니까 그냥 한마디로 끝나 감이 잘 안 올 수 있겠습니다만, 그 살아있는 존재들을 장비로 퍼서 땅에 묻고는 그것을 또 땅으로 메어버리는 것이 상상이 되십니까? 그 수많은 생명들의 절규가 하늘에 울렸는지 지난주 중 기록적인 겨울비가 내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공동체 앞에 놓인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풀어가야 될 여러 기도 제목들도 우리들의 마음 한켠을 묵직하게 합니다. 그리고 1년을, 올해 이 지난 1년을 열심히 살아왔는데 내 삶의 자리는 별로 나아진 것이 없다고 느껴지는 분도 여럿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오늘은 우울한 사회 이곳 저곳으로, 수많은 생명이 쓰러지는 곳으로, 그리고 더욱 살피고 보듬으며 기도해야 될 공동체로, 수고한 것만으로도 이미 결과에 상관없이 박수를 받으셔야 할 여러분 개개인의 삶의 자리로 그 기쁜 소식이 달려오고 있는 성탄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 소식을 다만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야 할 분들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오늘 오시는 이와 더불어 이 세상을 뒤엎어버려야 할 존재들이십니다.
빛이 임했다는 것은 따르는 이들이 그들 스스로가 하나하나의 빛이 되어 어둠이 내려앉는 세상을 분연히 밝혀 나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두움이 결코 이길 수 없는 그 빛을 열망하는 여러분 스스로는 그리스도와 함께 삶의 자리를 능히 비칠 수 있는 한 분 한 분의 빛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삶의 무게와 여러 가지 걱정으로 여러분께서 혹시 잠시 잊고 계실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은 모두 그렇게 귀하디 귀한 존재들이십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오시어 빛과 기쁜 소식의 삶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우리 삶의 자리와 세상의 한 구석을 밝히는 기쁜 소식이 되었으면 합니다. 잠시 침묵하겠습니다.